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제가 십육 년 동안 배워온 문자가 얼마나 비효율적인지 깨닫게 된 거예요. 하지만 그 깨달음은 너무나 충격적이어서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모든 건 그날 교실에서 시작됐어요. 또 틀렸네. 선생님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칠대처럼 교실을 관통했습니다. 칠판에 적힌 한자를 보며 저는 절망에 빠졌어요. 스물아홉 획. 하나라도 틀리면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되어버리는 악마 같은 문자였죠. 도쿄 교외의 작은 아파트에서 매일 반복되는 지옥 같은 일상이었습니다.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밤 열 시까지 한자와의 전쟁. 친구들은 모두 똑같이 지쳐 있었고 어른들은 원래 공부는 힘든 거야 라고만 했어요. 그날도 집에 돌아와 문제집을 펼쳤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어요. 내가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지? 수천 개의 한자를 외웠지만 정작 제 마음을 표현할 수는 없었거든요. 나라야, 한자 급수 시험 준비는 어떻게 되고 있니? 어머니의 목소리가 문 밖에서 들렸습니다. 저는 재빨리 눈물을 닦으며 잘 되고 있어요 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하지만 속마음은 달랐습니다. 내가 배우는 이 길이 정말 맞을까? 그때는 몰랐어요. 바로 내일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놀라운 발견이 기다리고 있다는 걸 말이에요. 스마트폰 화면에 나타날 신비로운 글자들이 저를 전혀 다른 세상으로 이끌어갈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방 한구석에서 훌쩍이며 문제집을 덮던 그 순간 제 운명은 이미 바뀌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우연히 발견한 한 영상이 제 인생 전체를 뒤흔들어 놓았거든요. 그것도 단 삼 분짜리 짧은 영상 하나가 말이에요. 그날 밤은 정말 지옥 같았어요. 한자 시험에서 사십 점이라는 참담한 점수를 받았고 학원 선생님께 이 정도로는 고등학교도 제대로 못 간다는 혹독한 말까지 들었거든요. 집에 돌아온 시각은 이미 열한 시 삼십 분을 넘어 있었습니다. 더 이상은 못하겠어. 중얼거리며 침대에 쓰러진 저는 무심코 스마트폰을 켰어요. 그때 화면 상단에 이상한 알림이 떠올랐습니다. 평소 보던 일본 드라마 알림이 아니었어요. 클릭하는 순간 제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화면 속에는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신기한 글자들이 빼곡했어요. 한자도 아니고 히라가나도 아닌 동그라미와 직선으로 이루어진 단순한 형태였습니다. 이게 뭐지?
저도 모르게 화면에 더 가까이 다가갔어요. 그 글자들을 보고 있으니 묘한 기분이 들었거든요. 마치 레고 블록처럼 규칙적으로 조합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같은 모양이 반복되는 걸 보니 뭔가 패턴이 있는 것 같았어요. 한자처럼 각각이 완전히 다른 게 아니라 몇 가지 기본 요소가 조합되어 만들어지는 것 같았거든요. 혹시 이거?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만약 이 글자들이 한자보다 쉽다면, 만약 몇 개의 기본 요소만 알면 읽을 수 있다면, 저는 재빨리 스크린샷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검색창에 동그라미 직선 글자라고 입력했어요. 검색 결과가 나오는 순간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한글. 그 단어가 화면에 떠올랐을 때 마치 번개가 머리를 스치는 것 같았어요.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잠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꿈에서 저는 그 신비로운 글자들 사이를 걸어 다니고 있었어요. 더 이상 복잡한 한자에 얽매이지 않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었습니다. 깨어났을 때 저는 확신했어요. 내일 당장 이 글자의 비밀을 파헤쳐야겠다고 말이에요. 다음 날 학교에서 점심시간이 되자마자 저는 친구 유키에게 어제 본 스크린샷을 보여줬습니다. 이거 뭔지 알아? 유키는 잠시 들여다보더니 아, 이거 한국어 아니야? 우리 엄마가 케이팝 좋아해서 가끔 봤어라고 말했어요. 한국어. 그 단어를 듣는 순간 뭔가 설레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집에 돌아오자마자 저는 컴퓨터를 켜고 검색을 시작했어요. 한국어 글자라고 입력하니 한글이라는 단어가 나왔고 무료로 배울 수 있는 앱들이 여러 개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한번 해볼까? 망설임도 잠시, 저는 가장 평점이 좋은 앱을 다운받았어요. 첫 화면에는 간단한 자음과 모음이 나와 있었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부터 시작해서 아, 야, 어 같은 모음들까지. 히라가나를 배울 때처럼 하나하나 외워야 하나 싶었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자음과 모음을 조합하면 글자가 만들어진다는 설명을 보고 따라해봤습니다. 기역 아가, 니은 아나. 정말 간단했어요. 마치 레고 블록을 맞추는 것 같았습니다. 몇 분 만에 나라라는 제 이름을 한글로 쓸 수 있게 됐어요. 더 신이 난 저는 계속해서 연습했습니다. 사람, 집, 친구, 학교 같은 단어들을 하나씩 읽어나갔어요. 앱에서 발음을 들려주는데 일본어와 비슷한 소리도 있고 완전히 다른 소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규칙만 알면 처음 보는 글자도 읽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했어요. 그때 문득 히라가나를 배웠던 초등학교 시절이 생각났습니다.
하나하나 다 외워야 했고 며칠씩 걸렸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한글은 기본 원리만 이해하면 금방 읽을 수 있었어요. 왜 이렇게 쉽지? 혼자 중얼거리며 계속 연습했습니다. 시계를 보니 벌써 한 시간이 지나 있었어요. 한자 숙제는 아직 하나도 안 했는데 말이에요. 하지만 이상하게 죄책감보다는 성취감이 더 컸습니다. 오늘 하루 만에 새로운 문자 체계를 이해했다는 게 너무 뿌듯했거든요. 마치 복잡한 미로에서 갑자기 지름길을 발견한 기분이었어요. 내일은 좀 더 어려운 단어에 도전해 볼 생각이었습니다. 한글을 배운 지 일주일이 지나자 저도 모르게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수학 시간에 선생님 설명을 듣다가 공책 구석에 숫자라고 한글로 적어보기도 하고 국어 시간에는 문학이라는 단어를 한글로 써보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재미삼아 하는 낙서였어요. 하지만 점점 더 많은 단어들을 써보고 싶어졌죠. 안녕, 봄, 꿈, 사랑, 희망 같은 예쁜 단어들을 공책 여백에 적어놓으면 왠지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한자로 똑같은 뜻의 단어를 쓸 때와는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어느 날 영어 시간이었어요. 선생님이 칠판에 복잡한 문법을 설명하고 계셨는데 저는 또다시 공책 한 구석에 한글을 적고 있었습니다. 그때 옆자리에 앉은 미호가 제 공책을 슬쩍 들여다봤어요. 나라야, 이게 뭐야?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 미호의 목소리가 작게 들렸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서 손으로 공책을 가렸지만 이미 늦었어요. 미호는 호기심 가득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어, 이거? 저는 잠시 머뭇거렸습니다. 다른 친구들이 이상하게 생각할까봐 걱정됐거든요. 하지만 미호의 진심 어린 관심을 보니 솔직하게 말하고 싶었어요. 한국어 글자야. 한글이라고 해. 한국어? 우와, 나라가 한국어 배우고 있었어. 미호는 더욱 흥미로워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읽는 거야? 저는 조심스럽게 꿈이라고 적힌 글자를 가리키며 꿈이야. 드림이라는 뜻이라고 설명했어요. 미호가 생각보다 간단하네. 한자보다 훨씬 쉬워 보여라고 말했을 때 저는 묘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그동안 한자 때문에 자신감을 잃었던 제가 이번에는 누군가에게 새로운 것을 가르쳐주고 있었거든요. 그날 이후 저의 공책에는 한글이 더욱 많아졌어요. 수업 내용과 관련된 단어들을 한글로 적어보기도 하고 기분 좋은 일이 있을 때는 행복이라고 써보기도 했습니다.
작은 낙서였지만 그것이 제게는 일종의 해방구 역할을 했어요. 복잡한 한자 공부에 지쳐있을 때면 한글을 보며 마음을 달랠 수 있었거든요. 한글을 배운 지 한 달쯤 지났을 때 저는 언어 교환 앱을 발견했어요. 일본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외국인들과 대화할 수 있다는 광고를 보고 호기심에 다운받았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구경만 할 생각이었는데 한국어를 연습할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프로필을 만들면서 저는 조금 긴장했습니다. 한국어 초보자라고 적기가 부끄럽기도 했고 실제로 한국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지 확신이 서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용기를 내어 안녕하세요. 한국어를 배우고 싶은 일본 학생입니다. 라고 간단한 소개문을 한글로 써봤어요. 며칠 후 하린이라는 한국 친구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어를 공부하고 있어요. 같이 언어 교환 하실래요? 제가 보낸 어색한 한글 문장에도 불구하고 하린은 정말 친절하게 답장을 보내줬어요. 하린은 저와 같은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습니다. 서울에 살고 있다고 했고 케이팝과 애니메이션을 좋아한다는 공통점도 있었어요. 더 놀라운 건 하린의 일본어 실력이었습니다. 저보다 훨씬 자연스럽게 긴 문장을 써보내는 거예요. 일본어 공부한 지 얼마나 됐어? 제가 한글로 물어봤더니 하린은 이 년 정도요. 처음엔 히라가나가 너무 어려워서 포기하려고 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재미있어졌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 답을 보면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제가 한자 한 글자를 외우는데 몇 분씩 걸리는 동안 하린은 몇 초 만에 긴 일본어 문장을 완성해서 보내고 있었거든요. 물론 가끔 틀린 부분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는 자연스러웠어요. 반면 저는 한글 단어 하나하나를 찾아가며 짧은 문장을 만드는데도 한참이 걸렸습니다. 한글이 정말 쉬운 것 같아요. 제가 메시지를 보내자 하린은 맞아요. 한글은 배우기 쉽게 만들어진 문자거든요. 세종대왕이 백성들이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만드셨대요라고 설명해 줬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한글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어졌습니다. 매일 저녁 하린과 짧은 메시지를 주고받으면서 저는 점점 한국어에 자신감을 갖게 됐어요. 틀려도 하린이 친절하게 고쳐주고 새로운 표현을 가르쳐주기도 했거든요. 그런 따뜻한 격려 덕분에 한국어 공부가 더욱 즐거워졌습니다.
한국어를 배운 지 두 달이 지나면서 집안 분위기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어머니는 여전히 한자 자격증 시험 교재를 책상에 올려놓으시며 내달 시험 준비는 어떻게 되고 있니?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아버지 역시 요즘 성적이 좀 떨어진 것 같은데 집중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 아니야? 라며 걱정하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저의 관심은 이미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하린과의 대화가 점점 길어지고 있었고 한국 드라마도 자막 없이 조금씩 이해할 수 있게 됐거든요. 무엇보다 한글로 일기를 쓰기 시작한 게 가장 큰 변화였어요. 처음에는 간단한 문장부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학교에 갔다. 수학 시험이 어려웠다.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그런데 며칠 지나니까 한글로 쓸 때 오히려 제 감정을 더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일본어로는 차마 쓰지 못했던 속마음들을 한글로는 자연스럽게 적을 수 있었거든요. 오늘은 정말 힘들었다. 한자 시험을 또 망쳤고 선생님께 혼났다. 하지만 집에 와서 하린과 이야기하고 한글 일기를 쓰니까 마음이 조금 가벼워진다. 이런 문장들을 쓰면서 저는 한글이 저에게 어떤 의미인지 점점 더 명확해졌어요. 어느 날 저녁 어머니가 제 방에 들어오셨습니다. 나라야, 요즘 뭘 그렇게 열심히 쓰고 있니? 깜짝 놀란 저는 재빨리 일기장을 덮었지만 어머니는 이미 한글로 적힌 글자들을 보셨어요. 이게 뭐야? 처음 보는 글자네. 어머니의 목소리에는 당황스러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라 한국어예요. 요즘 조금씩 배우고 있어요 라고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한국어? 그럴 시간에 한자나 제대로 공부하면 안 되겠니? 대학 입시에 도움이 되는 걸 해야지. 어머니의 말씀이 틀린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제 한국어 없는 하루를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 한국어 공부도 의미 있는 일이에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건 시야를 넓히는 거잖아요. 제가 용기를 내어 말하자 어머니는 잠시 말없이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한숨을 쉬며 적당히 해라. 본업을 소홀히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고 나가셨어요. 그날 밤 저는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글은 나에게 새로운 세상을 보여준다. 이제 나만의 길을 걸어가고 싶다. 한국어를 배운 지 석 달이 지날 무렵 학교에서 특별한 행사가 열렸어요. 연례 국제문화 축제였습니다.
매년 가을에 열리는 이 행사에서는 학생들이 다양한 나라의 문화를 소개하곤 했는데 올해 주제는 나의 언어, 나의 세계였어요. 담임 선생님께서 교실에서 공지하셨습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외국어로 자기소개를 해보는 시간이 있습니다. 영어가 아닌 다른 언어로 발표하고 싶은 학생은 신청해 주세요. 대부분의 친구들은 시큰둥했지만 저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한국어로 발표해볼까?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 스쳤지만 곧 걱정이 앞섰습니다. 아직 완벽하지 않은 실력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 서는 게 부담스러웠거든요. 게다가 친구들이 어떻게 생각할지도 걱정됐어요. 그날 저녁 할인에게 이 고민을 털어놨습니다. 학교에서 한국어로 발표할 기회가 있는데 너무 떨려요. 실수하면 어쩌죠? 할인의 답장은 예상보다 훨씬 따뜻했어요. 나라야, 완벽할 필요 없어요. 용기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저도 처음 일본어로 발표할 때 많이 틀렸는데 그래도 해보길 잘했다고 생각해요. 일주일 동안 고민한 끝에 저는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발표 내용도 할인과 함께 준비했어요. 간단한 자기소개와 한국어를 배우게 된 이유, 그리고 한글의 아름다움에 대해 삼 분 정도로 구성했습니다. 드디어 발표 당일이 왔어요. 체육관에는 전교생이 모여 있었고 여러 언어로 발표하는 학생들이 차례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중국어, 스페인어, 프랑스어. 제 차례가 점점 가까워 올수록 손에 땀이 났어요. 다음은 이 학년 나라 학생, 한국어로 발표하겠습니다. 사회자의 목소리가 울리고 저는 떨리는 다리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마이크를 잡는 손이 덜덜 떨렸지만 관객석의 미호가 격려하는 눈빛으로 바라봐주는 게 보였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나라입니다. 첫 문장을 한국어로 말하는 순간 체육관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석 달 전부터 한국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한글이 저에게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발표를 마쳤을 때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곧 박수가 터져 나왔어요. 무대에서 내려와 자리로 돌아가는 길에 여러 친구들이 대단하다, 멋있었어라고 말해줬습니다. 선생님들도 놀라워하셨고 몇몇 선생님은 용기 있는 발표였다며 격려해 주셨어요. 그 순간 저는 알았어요. 이것이 정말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이라는 걸 말이에요. 발표가 끝난 그날 밤, 저는 오랫동안 잠들지 못했어요. 무대에서 한국어로 말했던 순간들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떨렸지만 동시에 너무나 자유로웠던 그 기분, 제 목소리로 한글을 소리 내어 읽었던 그 순간이 생생했어요. 다음 날 학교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러 친구들이 저에게 다가와 한국어에 대해 물어보기 시작한 거예요. 나라야, 한국어 정말 어려워. 나도 케이팝 가사 좀 이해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 심지어 선생님 한 분도 요즘 한국 문화가 인기인데 한국어는 배우기 어렵나요? 라고 관심을 보이셨어요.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겪었던 한글과의 만남이 얼마나 특별한 경험이었는지를 말이에요. 복잡한 한자에 지쳐있던 제게 한글은 단순히 새로운 언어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생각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였던 거죠. 집에 돌아와 할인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어요. 발표 이후로 친구들이 한국어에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정말 신기해요. 하린은 나라가 용기를 내서 보여준 덕분이야. 나도 나라 덕분에 일본어 공부에 더 자신감이 생겼어라고 답해줬습니다. 며칠 후 부모님과 진지한 대화를 나눴어요. 처음에는 걱정스러워 하시던 어머니도 제 발표 영상을 보시고는 표정이 조금 달라지셨어요. 내가 이렇게 열정적으로 뭔가를 배우는 모습을 보니 기특하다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아버지도 언어를 배우는 건 좋은 일이지. 다만 균형을 잘 맞춰라라며 격려해 주셨어요. 한국어를 배운 지 넉 달이 지난 지금 저는 확실히 알 수 있어요. 한글은 제게 단순한 외국어가 아니라 새로운 길이 되었다는 것을. 시험 성적이나 자격증보다 더 중요한 건 세상을 보는 시야가 넓어졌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일본어로 생각할 때와 한국어로 생각할 때의 차이를 느낄 수 있어요. 같은 감정이라도 다른 언어로 표현하면 미묘하게 다른 느낌이 나거든요. 그런 경험을 통해 제 자신에 대해서도 더 깊이 이해하게 됐습니다. 요즘 저는 장래 희망에 대해서도 새로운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단순히 좋은 대학에 가는 것보다는 한국과 일본을 잇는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꿈이 생겼거든요. 번역가가 될 수도 있고 문화 교류 분야에서 일할 수도 있겠죠. 오늘도 저는 일기장에 한글로 마음을 적어봅니다. 한글은 내게 새로운 세상을 보여줬다. 이제 나는 내가 선택한 길을 당당히 걸어가고 싶다. 때로는 어렵고 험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진정 원하는 일이라면 끝까지 해보고 싶다. 이 문장을 쓰면서 저는 미소를 지었어요. 한글과 함께하는 제 미래가 정말 기대되거든요.